모험가님, 무슨 일이신가요? 음악엔 그 음악을 만든 베아티에게 분노로 가득 찬 감정이 느껴져요.
오늘 날씨는 어떠려나?
이 기운에 잠식되지 않게 도와줘야 해요.
낙원에 발을 들이다니. 인간들은 이곳에 올 수 없다.
베아티의 마력이 느껴져요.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때 충분한 재료가 될 거예요.
조금 춥지?
부서져라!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된 불쪽인가?
어?
네뷸라?
지는 불꽃이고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지는 불꽃이고 숨을 곳을 찾기란 어려울 것이다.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레덕
도망쳐봐라. 하더라.
아무나 받아라.
말고만 모두 태워버리면 그뿐.
우선 공격을 피하는 데 집중해야겠어요.
부서져라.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불꽃놀이를 보여주마.
이제 모험가님, 마력 증폭기의 힘이 없으면 파괴하기 어려울 거예요.
불씨를 번개 앞에 던져버려라.
별빛을 향해 여행을 떠날 거야.
상쾌하는군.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지. 거슬리게 하는군. 폭발은 아주 예술적이지. 한번 덤벼봐라. 재밌었지?
쉐이크!
꿈을 대지 마라. 폭발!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만차! 낭만 없으시 남의 여행을 방해하지 마!
자,
모험가님, 마력 증폭기의 힘이 없으면 파괴하기 어려울 거예요.
해볼까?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전부 터져버려라! 잿더미로 만들어 주마! 보여줘야겠군.
모험가님, 제아스 제아스 주변에 오염된 기운을 거쳐줬어요.
이제야 살 것 같군.
감사해요, 모험가님.
준비 끝.
숲의 경계를 넘어온 분이 계시는군요. 당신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를 보여드리죠.
아르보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아르보를 둘러싼 독성을 걷어내야 해요.
아까
이젠 때가 되었습니다. 숲은 모든 것을 감추고 있습니다. 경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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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이 당신을 적대합니다.
숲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이쯤에서 멸망하실 건가요? 아직 이릅니다.
내 마력 증폭기를 이용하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부족합니다. 아직 부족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모든 걸 사라지고 말 겁니다.
숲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평화는 곧 시작일 뿐입니다. 이곳의 기억이 지워지고 있습니다.
레디.
모든 일이 정해졌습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어떻습니까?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을 겁니다.
이 기운이 도대체 모험가님, 오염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후회되지 않아요? 지금이에요. 하지만 잠깐은 도망갈
나라라 엎어버려. 랜덤 슈 남자 높으시리. 나의 여행을 방해하지 마.
준비됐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증오는 시간이 많아요.
마무리. 디바인 오버로 트리플
슬픔은 모든 걸 감추고 있어요. 당신의 선택에는 어떤 의미도 없을 겁니다.
엎어버려.
경계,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경계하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당신의 지도입니다. 아, 이렇게 끝날 순 없습니다.
오늘 날씨는 어떠려나?
깨어난 수호자에게서 괴로운 감정이 느껴져요. 제가 느끼는 것보다 더한 고통이겠지만요.
태고의 시간이 흐르는 이곳은 이 땅은 이 땅을 지켜낼 수 있으리라. 너의 뜻을 따를 것이다.
이 힘이라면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면 특별한 힘이 필요할 거예요.
피할 수 없다.
랜덤 슈 엎어버려.
이 땅의 기운을 마주해보아라. 만물의 깃든 나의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대지의 빛이야.
밝게 빛나는 광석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
환히 밝히리라. 이 땅의 빛을
향해 여행을 떠날 거야.
지켜야 태고의 빛이야.
저걸 부수려면 이 힘이라면 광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영원히 비추리라. 태고의 빛이야. 어디에 서 있든 이곳에 평온을 지켜내리. 시작의 빛이여.
깨어난 수호자의 마력이 저 광석들을 움직이게 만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이 땅의 모든 존재는 계속해서 깨어나리라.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시작의 빛이여.
대지를 모두 채우리라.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내 마력을 지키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봐봐, 저 하늘의 별을 그대에게. 콘스텔레이션. 모르겠다.
최고의 빛이여,
이 힘이라면 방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영원히 비추리라. 분노의 빛이여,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레디
방석을 지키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이곳에 모든 존재
하면 방석방이 겹칠지도 몰라요. 조심하셔야 해요.
나의 세계이며 우주이며 나의 여기까지.
조금